밤새도록 기다리고 또 기다려. 맘마 가올게 있어. 이제 비 안 오는데. 나비야, 따라 올라갈래? 나비 눈 감고 있어. 배고파서 기다리고 있었네. 아이고, 먼지를 뒤집어 쓰고 먹어. 노랑아, 나비야, 어디 가 있다 왔니? 어? 왜 며칠 안 보였어? 아줌마 걱정했잖아, 안 보여갖고. 많이 먹었나? 눈으로 깜빡깜빡 고맙다고 인사를 하는 것 같아. 눈으로. 또 와. 비 오니까 여기다 앉아있어. 어디 멀리 가지 말고. 비 오니까 여기다 앉아있어.